축복합니다. 시편 백삼 편 십 절 같이 암송하기 전에 하늘 보시면서 하늘 소망 품으시고요. 자신에게 good morning이라고 말해주며 하나님의 선한 섭리를 바라봅니다. Good morning. 시편 백삼 편 십 절 오늘 마지막이죠. 우리의 죄를 따라, 우리의 죄를 따라, 우리의 죄를 따라. 그 다음입니다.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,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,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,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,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. 처음부터 갑니다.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. 그 다음입니다. 우리의 죄악을 따라, 우리의 죄악을 따라, 우리의 죄악을 따라. 처음부터 갑니다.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, 우리의 죄악을 따라. 그 다음입니다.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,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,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. 처음부터 갑니다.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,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. 시편 백삼 편 십 절 말씀. 아멘. 네, 오늘 같이 우리가 묵상할 부분은 아니하셨으니입니다. 그래서 그 영어 문장의 첫 부분에 보면은 He does not 이라고 해서 그 앞에 있는 문장과 뒤에 있는 문장 모두를 부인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무엇을 부인하고 있습니까? 우리의 죄에 따라서 우리를 대하시는 것, 그리고 우리의 죄악에 따라서 우리에게 갚으시는 것, 그것을 하나님은 다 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런 죄책감 속에 사로잡힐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요즘에 가정회복 세미나를 듣고 있는데요. 저희 성결교단 계통의 그 미성대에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가정회복 세미나를 참석하고 있는데, 거기에서 보면은 칭찬과 그리고 꾸중의 그 비율 뭐, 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우리가 꾸중하지 않을 수는 없는데, 성경에도 그 자녀를 이렇게 혼내지 않으면은 그건 사랑하지 않는 거다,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. 그리고 심지어 매도 들라고 돼 있는데, 그런 것보다 그 비율이, 칭찬의 비율이 훨씬 많아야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고 합니다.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대하실 때 우리를 혼내실 때도 있을 겁니다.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칭찬할 때가 더 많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같이 기도합니다. 하나님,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격려하기 원하시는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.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. 아멘.